제4회 경민대학교 총장배 전국줄넘기 선수권 대회가 지난 4일 경민대학교 기념관에서 참가선수 1,700여 명과 관계자 등이 모인 가운데 성대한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잘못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으로 낮아진 기초 체력을 향상시키고 선의의 경쟁을 통해 줄넘기에 대한 흥미를 유발시키는 데 목적을 두었습니다. 특히 동호인 간의 친목 도모는 물론 과학적인 줄넘기 운동의 보급을 통해 전 국민의 건강과 체력을 증진시키고자 개최됐습니다. 김동규 레저스포츠과 교수의 사회로 진행된 개회식에서는 의정부시 생활체육회 임희창 회장을 비롯해 런던 올림픽 태권도 한국 대표팀의 김세혁 감독, 경기도 줄넘기 연합회 강재영 회장, 서울시 줄넘기 연합회 이고범 상임부회장, 도봉구 줄넘기 연합회 양재화 회장, 강남구 줄넘기 연합회 정창호 회장, 이명철 경민대학교 레저스포츠과 교수, 김한섭 만호건설 대표 등 많은 내빈이 참석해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 홍문종 경민대학교 이사장은 대회사를 통해 튼튼한 심폐기능은 건강의 상징이며 특히 여가 시간에 텔레비전과 컴퓨터보다는 간단한 줄넘기 하나로 건강은 물론 가족의 우애도 도모하기 바란다며 줄넘기 운동의 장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대회 대회 선언은 이태현 레저스포츠과 교수가 했으며 선수 선서는 이동혁 선수, 심판 선서는 강희경 심판이 했습니다. 또한 식전과 식후 행사에서는 경민대학교 레저스포츠과 KRA 시범단, MBJ 파워점프 시범단, 경민대학교 줄넘기 아카데미 로즈맘 시범단, 두드림 난타 공연 등이 관중들의 시선을 모았으며 특히 절묘한 줄넘기 시범 동작이 펼쳐질 때마다 박수 소리와 함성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이동희 레저스포츠과 학과장은 줄넘기 운동은 개인은 물론 단체 간 협력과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되기에 앞으로도 많은 동호인들이 생활체육을 즐기길 기대한다며 이번 대회의 특징을 설명했습니다.
네, 제4회 경민대학교 총장배 줄넘기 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되고 있는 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줄넘기는 매우 큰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부상의 위험 없이 체력을 증진시킬 수 있고 또 개인의 발전과 단체의 협동력을 기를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진 운동입니다.
오늘 대회에 보듯이 이제 이 줄넘기 대회는 명실공히 우리 생활체육, 레저 스포츠를 대표하는 운동 종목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줄넘기를 경험함으로써 개인의 체력과 건강을 증진시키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한편 이번 대회의 의료진으로는 택한의원 임윤택 한의학 박사가 참가 선수들의 부상 방지를 위해 땀을 흘렸으며 특히 레저스포츠과 학생들로 구성된 봉사팀이 음료수와 차를 관중들에게 대접하는 등 대회장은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넘치는 가운데 모처럼의 휴일을 즐기는 관중들로 붐볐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태현 총괄위원장은 이번 대회는 동호인 간의 친목 도모는 물론 기술 교류 등을 통해 줄넘기 운동이 과학적임을 널리 알리며 참가 선수들에게 건강과 행복을 안겨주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이라며 대회를 치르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2009년 11월 제1회 대회를 시작으로 발돋움한 경민대학교 총장배 전국줄넘기선수권대회는 그간 수많은 줄넘기 동호인들이 거쳐가면서 이제는 당시의 선수들이 지도자로 활약하는 등 명실공히 줄넘기의 메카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특히 경민대학교의 줄넘기 아카데미는 전국의 많은 줄넘기 동호인들로부터 기술개발 및 종목 등의 주목을 받고 있는 곳으로도 명성을 날리고 있습니다. TKTIMES TV 안치훈입니다.
제가 천식에 걸렸는데 천식이 나아진 것 같고 건강해진 것 같고 힘이 세졌고 몸과 마음이 튼튼해져서 좋은 것 같아요. 줄넘기 화이팅! 줄넘기가 좋아요, 화이팅!
진영요.